이틀간 연일 이어졌던 겨울비가 그치고 하늘을 붉게 또 노랗게 물들였던 단풍은 낙엽으로 우리와 더 가까이 자주 보게 됐습니다. 가을이면 단풍의 그리운 이름들을 불러보다가도 단풍이 떨어지고 겨울이 되면 이미 낙엽이 되어 이제 부를 수도 없게 돼버린 이름들이 길을 뒹굴고 있겠죠. 세상엔 많은 이름들이 있습니다. 찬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고개를 자꾸만 숙이게 되는 것은 어쩌면 잊어버린 지난 이름을 되찾기 위한 본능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오늘도 쉽게 잊히지 않는 순간으로 기억되길 바라며 희망의 간추린 소식으로 이어갈게요. 희망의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이 사망한 그제 5.18 유공자인 60대 남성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A씨는 전날 전북 익산에 있는 자신의 집에 유서를 남기고 사라져 가족들이 실종 신고를 한 상태였습니다. 그는 유서에서 몸이 아프고 힘들다, 5.18에 대한 원한이나 서운함을 모두 잊고 가겠다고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계엄군의 진압으로 다친 부상자를 후송하다 계엄군의 총에 맞아 하반신이 마비되는 등 후유증에 시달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국에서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 지옥의 불법 콘텐츠가 성행하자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가 비난받아야 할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넷플릭스는 중국 내 서비스를 하지 않고 있어 넷플릭스 오리지널 콘텐츠로 제작된 지옥은 중국 내에서 보는 것이나 유통하는 것 모두 불법입니다. 서 교수는 중국의 이런 잘못된 행동을 강력하게 비판하며 중국은 다른 나라 문화를 먼저 존중할 줄 아는 법을 배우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맛 칼럼니스트 황교익 씨가 한국 치킨은 작아서 맛이 없다고 주장하자 대한양계협회가 오만방자한 망언이라며 반발했습니다. 이에 황 씨가 또 반박하면서 신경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황 씨는 대한양계협회를 향해 서민을 위해 세계인이 먹는 수준의 크고 싼 치킨을 달라는 것이 이처럼 비난받을 일인지에 대해 이해할 수 없다며 저와 똑같이 한국의 작은 닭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농촌진흥청과 국립축산과학원도 비난하는 성명을 내어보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일본에서 코로나19에 감염됐다 완치된 젊은 층의 상당수가 후유증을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이니치 신문 보도에 따르면 지난 8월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중학교 2학년 남학생 A군은 현재에도 권태감과 미각장애 등의 후유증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군은 감염 당시엔 경증이었으나 코로나19 완치 이후 피로감 등으로 학교에도 거의 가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학내 소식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조선대학교 학생상담센터에서 진로이즈백 집단상담 대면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모집기간은 11월부터 10일까지, 11월 12일, 16일까지이고 대상은 진로 탐색을 하고 싶은 2, 3, 4학년 재학생입니다. 단계는 초급, 중급, 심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각 단계별로 30명이며 신청 방법 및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조선대학교 일자리 지원팀에서 4대 분야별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자격증 취득 장학금 지원을 안내합니다. 장학금 신청 기간은 11월 6일부터 내년 1월 4일 오후 5시까지이며 신청 대상은 우리 대학 재학생 50명입니다. 자격증으론 컴퓨터 활용 능력 시험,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이 있으며 그 외에 신청 방법 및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조선대학교 일자리 지원팀에서 현직자 여성 CEO 창업 특강을 안내합니다. 대상은 우리 대학 여학생이며 신청기간은 11월 29일까지입니다. 특강은 비대면 줌으로 진행되며 12월 1일부터 12월 3일까지 진행됩니다. 혜택으론 문화 마일리지, 취업나무가 있으며 그 외에 신청 방법 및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조선대학교 시민르네상스 평생교육원에서 2021학년도 동계과정 수강생 모집을 안내합니다. 신청기간은 11월 15일부터 오전 9시부터 12월 24일 오후 5시까지이고 교육기간은 12월 27일부터 내년 2월 19일까지입니다. 조선대학교 학생일 경우 수강료가 10%나 감면됩니다. 그 외에 신청 방법 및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학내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노래 두 곡 듣고 올게요. 경서예지 정건호의 다정히 내 이름을 부르면, 이어지는 곡은 세븐틴의 박수.
기분 좋은 바람이 두 뺨을 스치고 새벽바다 한 곳을 보는 아름다운 너와 나 그림을 그려갔어 모래 위 떨린 손끝으로.
날 향해 웃어주는 입술 그 모양과 저 달보다 사랑스러운 두 눈을 가진 네가
다정히 내 이름을 부르면 내 마음이 녹아내려 언제나 나 하나 위해 준비된 선물 같아 널 안으면 잠들지 않는 바다 위를 너와 함께 걷는 것 같아 하늘 아래 너와 나.
나는 내 모든 나를 너에게 다 줘도 아까워. 이제서야 내가 사랑에 눈을 뜬 건가 봐. 경험하지 못했고 믿기지 않는 일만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니. 9월에 피는 봄꽃처럼 내 사랑도 피어나 부는 바람에 살며시 실어보내. 다정히 내 이름을 부르면 내 마음이 녹아내려 언제나 넌 날 위해 준비된 선물 같아 널 안으면 잠들지 않는 바다 위를 너와 함께 걷는 것 같아. 하늘 아래 너와 나.
설레이는 지금이 꿈이 아닌 걸 알잖아.
난 더 바랄 게 없어.
너는 나의 생애 아주 작은 소리로 귓가에 말할 거야. 내 곁에 머물러줘서 만나 고맙다고.
어떤 말로도 표현 못할 내 인생의 전부였다고. 이 순간 너를 꼭 안고 고백할게. 언제나 우리 모든 날들과 별빛 아래 우리 그림자 제일로 특별하다고. 길고 긴 겨울 끝을 지나 너의 앞에 서 있는.
박수 세븐틴 right here. 괜찮아 괜찮아 이런 일들 많잖아. 꼬일 대로 꼬인 일들 주머니에 버린 줄. Yeah. 흰 티에 뭐 묻을 때 교통카드 잔고가 없을 때 yeah. 꼭 이런 날에만 집 가기 전에 비 맞지. 나한테만 일어나시고 깜빡하면 주말은 가고 이거 왠지 나다 싶으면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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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다. 지금부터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착착착착 이때다 싶으면 저 박수 착착착착 저기 저기 이리 오제 우리끼리 신이 나제 이 노래 끝까지 저 박수 착착착착 우 착착착착 우 착착착착. 어차피 해도 해도 안 돼, 쟤도 걔도 얘도 안 되면은 아무 말도 되지 않는 주문이라도 김 수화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가짜 동방사 야야. 그럴 때가 있잖아 나 내게 작아지는 기분 말야. 하라는 대로 했는데 나 눈치만 보고 있잖아 나. 나한테만 일어나시고 고민이 꺼리꺼리를 물고 이거 왠지 나다 싶으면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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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다. 지금부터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착착착착 이때다 싶으면 저 박수 착착착착 저기 저기 이리 오제 우리끼리 신이 나제 이 노래 끝까지 저 박수 착착착착 우 착착착착 우 착착착착. 우 착착착착. 오늘만큼은 용기를 내서 입 놓고 소리 질러. 다시 한 번 더 손에 불을 꺼보자 박수 착착착착 이 노래 끝나간다 박수.
오늘의 날씨입니다. 목요일인 오늘 기온은 오전 7도, 오후 14도로 어제보단 대체로 높은 기온을 보이겠는데요. 여전히 쌀쌀한 날씨와 찬바람으로 인해 체감온도는 매우 낮겠으니 따뜻한 겨울 외투 챙기셔서 보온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아침부터 구름 낀 하늘은 낮부터 차차 맑아지면서 청정한 하늘을 보실 수 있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지만 간절기 기관지 건강을 위해서라도 전염병 예방을 위해서라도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상 날씨였습니다. 누구나 이름을 가지고 있고 저 역시 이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젠 부를 수 없는 이름도 있습니다. 어떤 이름은 정말로 슬퍼서 부를 수도 그 비슷한 이름을 만나는 것도 거부하기도 하고 말이죠. 그럼에도 우리가 지나쳐온 수많은 이름을 기억해야 하고 또 부르길 멈추지 않아야 하는 까닭은 결국 계절이 지나 단풍이 다시 단풍으로 호명되는 순간이 도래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럼 목요일 희망의 새 아침 여기서 마칩니다. 기술 이소엽, 제작 권효선, 진행의 조수아였습니다. 자유의 기수, 정의의 젖줄, 진리의 샘터. 여기는 조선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현재 시각 8시 45분입니다. CUEB.